오늘 일월 셋째 주 말씀의 제목은 때입니다. 본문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아래 모든 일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목적한 것에는 때가 있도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으며 무너뜨릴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애곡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들을 버릴 때가 있고 돌들을 함께 모을 때가 있으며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금할 때가 있으며 얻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화평할 때가 있도다. 오늘 말씀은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창조물에 하나님의 목적한 것이 있고 또 그 목적한 것에는 때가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데 분명한 목적이 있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에서 땅에 있는 인간들을 다스리고 계심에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근데 우리는 주님의 때와 우리를 향한 목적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참견만 하려 들죠. 본성적으로 사람은 급합니다. 이거 달라고 저거 달라고 하고 자기 시간에 하나님의 시간을 맞춰달라고 난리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정하신 때에 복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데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보채고 안달복달하고 안절부절하죠. 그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분이 다 어련히 하실 텐데 우리가 뭐가 잘났다고 그분보다 앞서가서 미리 걱정하는지 그렇지 않습니까? 입으로 믿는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때를 불신하고 있는 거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저희 자녀들을 생각했습니다. 물가에 내놓은 아이들같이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얘네들이 말씀 안에 잘 자라야 할 텐데, 그래서 성령의 열매들을 많이 맺어야 할 텐데, 세상에서도 머리가 돼야지 꼬리가 되면 안 될 텐데, 이런 기도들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저희 부모님께서도 그러셨다고 합니다. 얘가 교회 잘 다니고 있을까, 신앙생활을 확실하게 하고 있을까 보이지 않으니까 늘 마음에 걱정이 되셨는데 요새 시간이 지나서 제가 장성하고 나이가 드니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가 이렇게 잘 자랄 줄 몰랐다고. 주님께서 키워주셨다고. 네, 맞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부모님들이 지나치게 걱정과 근심이 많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주님께서 이미 자녀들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아주 조금씩 조금씩 일하고 계셨던 걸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러나야 될 때가 되니까 드러나게 해주신 겁니다. 영적으로 훌쩍 자란 아들과 딸을 보면서 요새 놀랍니다. 주님이 키워주신 게 맞습니다. 전 그때 알게 됐습니다. 기도하면 꼭 들으시는 주님이시구나. 주님 뜻에 맞게 청원한 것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주님이시구나. 그리고 모든 일에, 그리고 누구에게나 주님의 때가 있구나. 이러한 깊은 깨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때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우린 잘 수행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목적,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니라. 우리가 해야 할 구체적인 선한 행위가 무엇일까요? 뭐 엄청 대단한 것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상생활에서 찾을 수 있는 너무나 쉽고 단순한 것임을 우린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는 것과 선을 행하는 것 외에 그들 안에 다른 선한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며 또 모든 사람이 먹고 마시며 자기의 모든 수고로 인한 좋은 것을 누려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아노라. 우리가 주님 앞에 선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첫 번째 그 선한 것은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막연한가요? 여러분 살면서 우리 마음에 꼭 맞게 아, 기뻐. 아이, 정말 기쁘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몇 번이나 있으셨나요? 왜 갸우뚱 하시나요?
여러분, 정말 기쁨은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과 우리가 기뻐하는 일이 하나가 될 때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원하기도 하시고 행하기도 하시느니라 하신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도 기쁨으로 동참하게 될 때 주님의 눈앞에서 선한 삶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를 멸시하지 말며 그분께서 바로 잡아주시는 것에 싫증을 내지 말라. 아버지가 자기가 기뻐하는 아들을 바로 잡아주는 것 같이 주께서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바로 잡아주시느니라. 아버지가 자기가 기뻐하는 아들을 얼마나 얼마나 바르고 안전하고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시는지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이 길로 가야 아들에게 참 기쁨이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잡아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십일 절 말씀처럼 주님께서 징계하시는 때가 있어요. 주님께서 바로 잡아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또 낙담해 있는 아들을 위로해 주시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아들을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세워주시는 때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주님께서 말씀하신 우리가 해야 할 선한 것은 이것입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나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장 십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행위를 하도록 창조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선한 행위를 미리 정하신 것은 우리가 그 행위 가운데서 걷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아, 뭐 난 구원받았으니 이제 선한 행위를 해야겠구나. 선한 말도 해야겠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겠구나 하는 마음이 새삼 드셨죠? 그런데 오늘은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한 행위를 미리 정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우리 생명의 행로들의 선한 행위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인생길에 선한 행위를 할 수 있도록 장치를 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선한 행위를 하도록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정해 놓으셨고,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도록 준비해 놓으셨고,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언제 만날 수 있도록 그 날과 시간을 정해 놓으셨고, 책망이 필요한 사람들을 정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생명의 행로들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그 행로에서 낯선 여자의 유혹이나 세상 유혹의 잘못된 행로들로 접어들어 길을 잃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행로들을, 주님의 생명의 행로들을 걸을 때 많은 열매가 있을 텐데요. 그 길에는 강도 만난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가정이 깨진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고, 인생의 크고 작은 실패를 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 기대가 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당할 때 우리가 생명의 행로, 즉 말씀 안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 있으면 선한 행위 가운데 걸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일은 우리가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동안 해야 할 일은 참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고 성경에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디 있냐고요? 십삼 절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또 모든 사람이 먹고 마시며 자기의 모든 수고로 인한 좋은 것을 누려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아노라. 자기가 수고해서 번 것으로 가족들이 먹고 마시고 누리는 것은요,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들리죠? 그래서 뭐가 중요할까? 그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자기 욕심에 끌려 무리한 일들에 손을 대서 빚을 지게 되고 사업에 어려움을 겪는다거나 투자에 실패하고 빚쟁이들에게 쫓기고 마음 편할 날이 없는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정말 예나 지금이나 사람은 다 욕심 때문에 망합니다. 억지로 무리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지금 삶은 주님 주신 것이라고 믿고 만족해야 합니다. 겸손히 자기 수고로 먹고 마시고 좋은 것으로 누리면 되는데 생명의 행로들을 버리고 세상 행로들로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전도서 오 장은 이득과 명예의 허무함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리고 십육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본 큰 악이 있는데 그것은 곧 소유주들을 위해 간직한 재물이 그들에게 해가 된다는 것이라. 오직 그런 재물은 악한 해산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사라지나니 그가 아들은 낳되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도다. 십육 절입니다. 이것도 큰 악이라. 모든 면에서 그가 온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얻으려고 수고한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여러분, 세상의 부와 명예는 이토록 허무합니다. 바람을 얻으려고 수고하는 자가 얼마나 어리석고 허무한 사람입니까? 전도서 기자는 십팔 절 말씀을 주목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본 것에 주목할지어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그의 삶의 모든 날 동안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행하는 자기의 모든 수고의 좋은 열매를 즐기는 것이 선하고 마땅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행실에 탐욕이 없게 하고 우리가 가진 것으로 만족할 때 주님 앞에 우린 선한 자로 인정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선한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동안 인생의 크고 작은 굴곡들이 있겠지만 그럴 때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는 명철이 여러분께 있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고 선한 행위를 하고 만족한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나시죠? 항상 기뻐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그리고 선한 행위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행복을 찾아, 성공을 찾아, 꿈을 찾아 나선 탕자가 나중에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아, 아버지를 떠나는 것이 비극의 시작이었구나. 아버지를 떠나선 몸과 마음도 죽을 수밖에 없구나. 내가 있었던 그곳, 아버지와 함께 했던 그 순간들이 내 인생의 가장 선한 시간들이었구나. 그렇지 않겠습니까? 탕자와 탕자 같은 여러분과 제가 머물러야 할 곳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그럴 때에만 우리는 생명의 행로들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주신 환경들에 감사하며 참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다가 주님의 때가 이르면 우리는 영광 중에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얼굴을 뵙게 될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와 사악한 자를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목적한 것과 모든 일에는 거기에는 때가 있기 때문이라 하였도다.
여러분, 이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입니다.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때를 만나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때를 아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세상을 바라보던 시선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한눈 팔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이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잠언의 어떤 이가 마지막에 이르러 이렇게 애곡합니다. 내 살과 내 몸이 소멸될 때에 내가 어찌 훈계를 미워하고 내 마음이 책망을 멸시하고 순종치 못하였던가. 내가 모든 악 속에 빠지게 되었도다. 여러분, 우린 이런 후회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영적인 깊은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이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습니까? 멀리 있지 마십시오. 주님 곁에 계십시오. 꿈을 찾아 나선 탕자가 인생을 낭비하고 돌아온 곳이 바로 주님 품 아니었습니까? 멀리 떠나 있지 마십시오. 말씀 안에서 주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직 생명이 있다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소소한 평범한 일상에서 우린 위대한 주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목적한 모든 일에 귀하게 쓰임받다가 우리 주님을 만나 뵙기 원합니다.